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도 같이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성령으로 기도하기 전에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나누고 같이 성령으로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서 이십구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너희는 내게 부르짖으며, 부르짖으며 와서 내게 기도하며 내가 너희를 들을 것이요. 아멘. 예레미야서 이십구 장 십이 절 말씀에 우리 주님께서는 주님 앞에 부르짖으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그리고 그것을 또 들을 것이라고 우리에게 약속해 주시고 있습니다. 이 시간 여러분의 기도 제목들을 붙들고 같이 기도하면서 믿음을 가지고 반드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한다는 사실을 믿으시고 같이 성령으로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나님, 내게 와서 부르짖으라, 와서 내게 기도하면 내가 그것을 들을 것이라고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주님, 이 시간 우리에게 기도의 영을 부어주시고 또한 우리에게 응답의 확신을 하나님 우리에게 부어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부어주시고 하시고 응답하시고
성령님 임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 이 시간 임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을 부어주시옵소서. 성령을 부어주시옵소서. 오늘도 성령의 부어주심이 증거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셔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주시고 우리를 주시고 주시고 우리의 간구를 들어주시고 함께하고 저희들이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올라바 카라비알라 카라비알라 카라비아 올라바라바라바라바 카라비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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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바라바라바라바 카라비알라 카라비알라 카라비아. 오늘도 성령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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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하길 원합니다. 오늘도 살아계신 주님 바라봅니다.
이 시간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올라바 카라비알라 카라비알라 카라비아. 이 시간 방언의 영을 부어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에게 방언의 영을 부어주시옵소서. 올라바 카라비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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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라비아 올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 올라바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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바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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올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 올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
하나님 도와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간절한 말씀을 깨달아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방언의 영을 부어주세요. 주님 방언의 영을 부어주세요. 주님 방언의 영을 부어주세요. 오늘도 함께 하신다는 주님의 응답을 주님 감사합니다. 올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 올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 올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 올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 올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 주님 임하소서. 주님 우리 모든 게 임하여 주시옵소서.
받을 수 있게 도와주시고 성령 부어주시고 우리들이 있는 행각을 우리들이 있는 환경을 풀어주시옵소서.
이 시간 동참하는 모든 심령 속에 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성령의 성령 안에서 기도합니다. 오늘도 성령 안에서 주님을 바라봅니다. 올라바 카라비알라 카라비알라 카라비아 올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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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
오, 임하소서, 임하소서.
주시옵소서. 우리들에게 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에게 방언의 영으로 임하여 주시옵소서.
진리의 영으로 임하여 야라바 야라바 카라바 야라바
믿음을 가지고 선포합니다. 믿음을 가지고 기도합니다. 이 시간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우리의 삶을 막고 있는 더럽고 악한 영들은 떠나갈지어다.
야라바 야라바 하나님 돌봐주시옵소서. 하나님 돌봐주시옵소서.
예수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사건과 문제를 던져주는 이 더럽고 악한 영들 예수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묶임을 받고 떠나갈지어다.
우리의 마음을 들어주시고 우리의 생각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야라바 야라바 카라바 야라바 야라로로로로로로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궁핍의 영들 떠나갈지어다. 가난의 영들 떠나갈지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이 시간 예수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우리의 발목을 잡고 있는 이 더럽고 악한 영들 예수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묶임을 받고 떠나갈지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께 나아가지 못하게 예수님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에게서 떠나갈지어다. 이 시간 함께하는 모든 심령들에게서 떠나갈지어다. 예수의 이름으로 명령한다.
성령님 도와주시옵소서. 성령님 도와주세요.
떠나갈지어다. 십자가를 세운다.
성령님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떠나갈지어다. 나에게 기도를 못하게 도와주는데 예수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올라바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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너희는 내게 부르짖으며 와서 내게 기도하면 내가 너희를 들을 것이오라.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주님 붙들며 나갑니다. 올라바 카라비알라 카라비아 올라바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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기도를 못하게 하소서.
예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기도를 막고 있는 더럽고 악한 영들 예수의 이름으로 묶임을 받고 떠나가. 기도를 막고 있는 더럽고 악한 영들 예수의 이름으로 묶임을 받고 떠나가라. 예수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묶임을 받고 떠나갈지어다. 예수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묶임을 받고 떠나갈지어다. 예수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묶임을 받고 떠나가라. 예수의 이름으로 떠나가. 예수의 이름으로 떠나가. 예수의 이름으로 떠나가. 예수의 이름으로 떠나가. 우리의 돌파를 막는 더럽고 악한 영들 예수의 이름으로 떠나가라. 올라바 카라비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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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바라바 카라비알라 카. 하나님이 이루셨습니다. 하나님이 돌파하게 하셨습니다.
기도하지 못하게 하더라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하나님이 만지셨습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셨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올라바라바라바 카라비알라 카라비알라 카라바.
하나님 도와주세요.
아멘. 와 카라비알라 카라비알라 카. 올리비리비리비리바라바라바라바라바 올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 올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 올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 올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 올리비리비리비리비리비리비 올라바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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리비리비리비리비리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 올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 올리비리비리비리비리비리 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 올라바라바라바라바라 올리비리비리비리비리 올라바라바라바라바라 올라바라바라바라.
예수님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명령한 응답을 받는 더럽고 악한 영들 다 떠나갈지어다.
떠나갈지어다. 지게 못하게 떠나가라. 떠나가라.
주님 떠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모든 이들의 기도를 막는 더럽고 악한 영들을 떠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우리의 모든 역사들 떠나가라. 떠나가라.
이 시간 동역하는 천사들 하나하나 걷어낼지어다.
떠나가라. 예수님의 이름으로 떠나가라. 예수님의 이름으로 떠나가라.
올라바 카라비알라 카라비알라 카라비아 올리비리비리비리비리비리 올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 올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 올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
아니 내 기도하지 못하게 하는 영들 다 떠나가라. 예수님의 이름으로 떠나가라. 위아래로
성령님 임하소서. 성령님 우리를 사로잡아 주세요. 성령님 우리를 사로잡아 주세요. 오늘도 함께 해주세요. 성령 와 카르비알라 카르비알라 카 올리비리비리비리비리비 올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 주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올라바 카르비알라 카르비알라. 오늘도 영광의 빛을 바라봅니다. 올리비리비리비라바 카라바. 그 영광의 빛을 걸어갑니다. 올리비리비리비리비리비리 올라바라바라바라바. 임하시옵소서. 임하시옵소서. 우리를 사로잡아 주시옵소서. 올리비카라비알라 카라비알라 카라비아. 모든 염려를 주님 앞에 내려놓습니다. 오직 주님과 동행하게 하여 주옵소서.
도와주세요.
올리비리비리비리비리비 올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 올리비리비리비리비리비 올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 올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
주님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도와주시고 주님 우리의 기도를 도와주세요.
성령이여 임하소서 임하소서. 성령이여 임하소서 임하소서 임하소서. 모든 이들과 함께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이 주시는 평강이 넘쳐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기도를 듣고 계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언약의 말씀을 붙들고 나아갑니다. 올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 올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 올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 주님 모든 이들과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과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하는 모든 이들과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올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 올리비리비리비리비리비리비리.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너희는 내게 부르짖으며 와서 내게 기도하며 내가 너희를 들을 것이요 라고 우리에게 약속하셨습니다. 주님, 이 예레미야의 말씀을 의지하여 오늘도 성령 안에서 주님의 십자가를 바라보고 기도했습니다. 주님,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성령이 우리를 사로잡아 주시고 주님과 동행하는 아름답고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시며 아무런 사건 사고 없이 건강하게 오늘 하루도 잘 지낼 수 있도록 우리 주님께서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오늘도 감사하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 잘하셨나요? 네, 지금까지 김기성 목사, 최정희 사모였습니다. 샬롬.